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V8 Vibes에서 소개할 차량은 바로 2026년형 현대 포터입니다. 작지만 강하다 는 말이 딱 어울리는 대한민국 대표 소형 트럭 포터가 2026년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편의성까지 겸비한 도심형 스마트 트럭으로 진화한 포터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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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외관 디자인 소형 트럭의 한계를 넘다. 2026 포터는 전면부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된 전면 그릴은 현대의 새로운 EV 라인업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며 날렵한 LED 헤드램프와 조화를 이루어 세련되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은 더 넓고 낮아 보이는 라인을 통해 안정감과 강인함을 강조했고 후면부도 LED tail lamp로 마무리되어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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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퍼포먼스 강력한 힘과 놀라운 연비. 2026 포터는 기존 디젤 엔진 외에도 하이브리드 모델과 별표 별표 전기차 모델 EV 별표 별표로도 출시됩니다. 디젤 모델은 2.2L 스마트 스트림 엔진으로 최대 180마력의 출력과 43kg M 토크를 자랑하며 EV 모델은 150kW 전기모터와 배터리로 최대 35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부드러운 주행감과 정숙성, 그리고 다양한 하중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입니다. 소형 트럭이지만 운전의 재미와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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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스마트 기능 상용차 이상의 똑똑함. 현대 포터 2026에는 다양한 최신 기술이 탑재되었습니다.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별표 별표 차로 유지 보조, LKA 별표 별표까지. 상용차에서도 이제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기본입니다. 주차 보조, 후측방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등 안전성과 편의성 모두 잡은 구성이 눈에 띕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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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파와 전등 실내 공간 운전자 중심의 혁신. 트럭이라고 해서 불편하다는 건 옛말. 2026 포터의 실내는 세단 못지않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엄 인조가죽 시트, 다기능 스티어링 휠, 넉넉한 수납 공간, 최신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업무용과 일상용 모두 완벽히 커버합니다. 심지어 single cab, double cab, 슈퍼캡 구성으로 적재 공간과 탑승 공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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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포 실용성과 적재 능력 역시 포터. 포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적재 공간이죠. 2026 포터는 적재함 크기와 강성을 개선하여 최대 1.5톤까지 실을 수 있으며 서스펜션도 강화되어 무거운 화물 운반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리어 게이트 자동 개폐 기능까지 지원되어 더욱 스마트한 적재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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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가격과 경쟁력. 이 가격에 이 구성. 2026 현대 포터는 디젤 기본 모델 기준 약 2100만 원부터 시작, EV 모델은 정부 보조금 포함 시 3천만 원 중반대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이 정도 성능, 디자인, 기술력이라면 가격 대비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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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무늬 깃발 총평 도로 위의 스마트 워크 파트너. 2026 현대 포터는 단순히 짐을 나르는 트럭이 아닙니다. 이제는 비즈니스와 라이프스타일을 연결하는 스마트 모빌리티로 완벽히 거듭났습니다. 진한 체크 표시 현대적인 디자인, 진한 체크 표시 강력한 성능, 진한 체크 표시 뛰어난 연비와 정숙성, 진한 체크 표시 첨단 기술과 안전 기능, 진한 체크 표시 실용적인 실내와 적재 공간, 모든 것을 갖춘 2026 포터, 여러분의 다음 워크 파트너로 강력 추천드립니다.